찬송가 386장 드리겠습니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숨어 있으니 원수 마귀 손 못 대고 환난 풍파 없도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죄에 매여 죽을 인생 편히 쉬기 바라니 주의 가슴 넓은 품에 내가 찾아 안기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이 땅 위에 평안 없고 기쁜 일을 몰라도 주 예수의 참사랑을 내가 이제 알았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험한 풍파 지나도록 순풍으로 도우사 평화로운 피난처에 길이 살게 하소서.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 따라 만들어 이 땅에 보내주셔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반석 위에 든든히 바로 서서 세상 풍조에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따라 날마다 날마다 선한 삶의 열매 맺어 하나님께 기쁨 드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며 많은 사람들에게 믿는 자의 본을 보이고 덕을 행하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귀한 삶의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2021년 2월 26일 금요일 밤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49편입니다. 시편 49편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1절부터 마지막 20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뭇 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로다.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죄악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에워싸는 환난의 날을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자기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인가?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그러나 그들의 속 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들의 길이며 그들의 말을 기뻐하는 자들의 종말이로다. 셀라. 그들은 양같이 스올에 두기로 작정되었으니 사망이 그들의 목자일 것이라. 정직한 자들이 아침에 그들을 다스리리니 그들의 아름다움은 소멸하고 스올이 그들의 거처가 되리라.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다. 셀라. 사람이 치부하여 그의 집에 영광이 더할 때에 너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가 죽음에 가져가는 것이 없고 그의 영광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함이로다. 그가 비록 생시에 자기를 축하하며 스스로 좋게 함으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지라도 그들은 그들의 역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하리로다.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아멘.
시편 49편은 우리가 바로 요 지난 주일에 말씀 전한 것과 같이 이 고라 자손의 시입니다. 고라 자손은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다시피 레위의 아들 중 성물을 운반하는 일을 맡은 고핫의 후손으로서 이 고라는 출애굽 당시에 모세와 아론에게 대적하였다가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서 땅이 갈라져서 그 고라 자손들과 모세 아론에게 대적하는 자들, 고라가 사람들을 모아서 모세 아론을 대적했었죠. 그 사람들이 다 땅 속으로 들어가 버렸고 그들이 불법으로 향을 피우던 그 향로에서 불이 나와서 다 타 죽었고 또 전염병이 돌아서 수많은 사람이 죽었던 그런 가슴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고라 자손입니다. 그러나 이 고라 자손들은요, 나중에 성가대의 일을 맡겨줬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그런 귀한 중책을 맡았습니다. 고라 자손은 항상 자기 조상들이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에 도전하다가 죽임을 당했던 사실을 언제나 잊지 아니하고 지금 하나님 앞에 찬양의 제사장으로 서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가를 늘 잊지 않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고라 자손의 시는 일반 사람들보다 훨씬 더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간절하고 갈급한 것이죠. 고라 자손이 이제 1절에 뭇 백성아 이를 들으라 라고 선포를 합니다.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그러면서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어라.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것이다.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그래서 이 고라 자손이 또 악기를 가지고 또 입술로 찬양하며 귀한 찬송시를 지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임무를 맡은 사람들이고 시편 속에도 많은 고라 자손들의 시가 있죠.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송뿐 아니라 고라 자손은 특별히 이 히브리어로 마스길, 교훈이라고 하는 제목의 시를 여러 편 지었죠. 그래서 백성들아 들으라, 거민들아 들으라, 다 들어라, 이런 이야기, 지혜를 말할 것이다. 이런 것이 결국은 마스길, 그 교훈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고라 자손은 자기 자신들에게 교훈이 굉장히 많았고 하나님의 권위에 대적하다가 죽임을 당한 조상들의 사건이 자신들에게는 더욱더 겸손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자신들을 항상 경책하고 있었으며 그것을 통하여 자기 후손들을 교훈하며 또 다른 회중들을 교훈하는 일에 굉장히 앞장섰던 것입니다. 자, 5절에 보니까 죄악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에워싸는 환난의 날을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그러니까 이 세상은 어떤 날이냐, 어떤 세상이냐, 항상 죄악이 따라다니는 세상이다. 죄악이 에워싸고 환난이 둘러싸는 그런 날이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은 그럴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자, 6절에 보면 어떤 사람이 등장하냐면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가 있다. 그래서 육에 빠진 자들, 물질을 가장 세상의 중요한 가치관으로 생각하는 자들은 7절에 보니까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한다. 구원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값없이 주시는 은혜의 선물을 통하여 얻는 것이 구원이지 어떤 것을 지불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행위의 공덕을 쌓아서 구원을 쟁취하는 것도 아니요. 더욱이 어떤 물질을 가지고 구원을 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이 속전이라고 하는 것은 속죄제의 제물, 즉 내가 어떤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하나님 앞에 용서함을 받고 그 죄에 내가 어떤 사람에게 잘못을 했으면 그 사람에게 배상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죄에 대한 대가로서 속죄의 제물을 드리는 것이죠. 속전하면은 이제 금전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속전을 통해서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없다. 구원을 이룰 수 없다 이 말이죠. 그럼 이 시대에 지금 우리가 헌금을 많이 하거나 봉사를 많이 하거나 종교적인 어떤 굉장히 충성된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보인다고 해서 열심을 보인다고 해서 그것이 구원의 조건이 되냐면 결코 그렇지 않죠. 여기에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8절에 보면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대신 받는 것이냐면 우리의 죄의 대가인 죽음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치러주신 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의 죄의 결과인 죽음이 내가 죽음을 맞지 아니하고 예수께서 죽음을 대신 겪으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모든 믿는 인류의 생명을 다 대신 속량해 주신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얼만큼의 값을 가지고 있냐면 믿는 모든 자의 생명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의 생명을 대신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께 내가 무엇으로 갚을 수가 있습니까? 속전을 내서, 돈을 내서, 내가 어떤 열심을 내가지고 어떤 공덕을 쌓아서 그것을 대신할 수 있습니까? 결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갚을 수 없는 사랑입니다. 그런데 돈을 내가지고 그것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겠다. 자, 우리가 우리를 미혹하게 하는 어떤 그런 걸 믿는 사람들이 우리들의 굉장히 가까운 곳에 굉장히 비슷한 모습으로 있죠. 소위 연옥이라는 것을 만들어 가지고 그래서 돌아가신 나의 부모님이나 친지를 위해서 내가 뭔가 공덕을 쌓고 내가 뭔가 속전을 바치면 연옥에 가 있던 나의 부모님이 천당으로 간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우리를 미혹에 빠지게 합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가 그 얘기입니다. 속전을 내 가지고 나의 형제를 구원할 수 있느냐? 구원할 수 없다 하면서 왜 구원할 수 없냐? 구원이 무슨 뭘 주고 살 수 있는 줄 아느냐? 구원이라는 것은 생명을 속량하는 것이다. 그러니 어떤 값을 지불하고도 그것을 대신할 수 없다. 우리가 만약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희생을 어떤 걸 통해서 갚을 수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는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이 노력을 하고 어떤 육신의 노력을 하고 뭔가 공을 들이고 정성을 쌓아 올리고 또 뭐 돌을 닦고 또 이런 속전을 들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죽으심의 공로를 우리가 살 수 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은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가장 큰 의미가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어떠한 대가를 치러서 그것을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무한 사랑이고 무한 희생인 것이죠. 자, 그래서 너무 그것이 엄청나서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이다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 침례를 베풀고 할 때 이 박수무당 이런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런 일이 있어요. 돈을 줄 테니까 너의 능력을 좀 나에게도 팔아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자체가 굉장히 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인가? 우리 인간이 어떤 노력을 기울여서 무엇을 주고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을 것인가? 그렇게 할 수 없죠.
많은 고대의 그런 권력자들이 불로초를 구하고 죽지 않는 방법들을 찾으려고 애를 썼지만 죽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얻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동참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져서 영생을 누리게 되었음을 믿습니다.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돈을 주고 속전을 주고 생명을 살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아무것도 남김없이 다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이것을 다 알고 있죠. 우리는 늙으면 이 세상에서 우리의 육체가 이제는 더 이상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신 중심의 삶을 살고 있죠. 우리는 우리가 죽으면 우리가 그동안 모아놨던 물질을 하나도 가지고 갈 수 없이 이 땅에 다 놓고 가야 한다는 것을 누구든지 다 알고 있죠. 그날이 곧 다가오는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살고 있는 동안 그것을 예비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 땅에 다 두고 갈 우리의 육신과 물질을 하찮은 것으로 여기고 우리가 저 천국 새 소망을 바라보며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가운데 같이 동참하여서 영생을 누리는 천국 시민으로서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굉장히 소수의 사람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육신과 물질에 매여서 육신과 물질 중심으로 살고 있어요. 곧 함께 망하며 재물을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의 속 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곧 멸망할 것을 곧 여기다 다 놓고 남에게 다 주고 떠날 것을 알면서도 그것에 집착하고 땅을 사서 내 이름으로 해놓고 어리석도다. 자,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다. 사람은 존귀하나라고 하는 것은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기 때문에 존귀한 것이죠. 그리고 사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각 사람의 죄의 문제를 위해서, 각 사람의 영생을 위해서 십자가를 대신 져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만큼 존귀한 존재입니다. 그렇지만 존귀하기는 하지만 장구하지는 못하다. 이 땅에서 이 지금 육신을 입고 이 물질 세계에서 우리는 장구하지 못하다. 멸망하는 짐승처럼 우리의 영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권세를 믿지 않는다면 이 세상에서 멸망하는 짐승, 영혼이 없는 짐승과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육신 중심의 삶, 물질 중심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바로 안타깝지만 멸망하는 짐승과 다를 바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들의 길이며 그들의 말을 기뻐하는 자들의 종말이로다. 자, 어리석은 자들의, 이 세상은요, 어리석은 자들, 어떤 자들이요? 육신과 물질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자들을 사람들이 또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들의 말을 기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공의 비결이란 말에 굉장히 귀를 기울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소위 세상적인 성공을 이룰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것에 사람들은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그들의 말을 기뻐하는 자들의 종말은 결국은 멸망일 수밖에 없다. 14절에 보면 그들은 양같이 스올에 두기로 작정되었으니, 자, 양 그러면 양 굉장히 착하고 좋은 것이 아니냐? 양은요, 눈앞에 있는 것을 잘 보질 못합니다. 양은 매우 근시라서 그냥 거리로 말하면 30cm 정도만 벗어나면 잘 볼 수 없다고 그러죠. 그래서 양은 양떼를 형성하고 내 앞에 가는 양의 꽁무니를 따라가는 것이고, 그래서 그 양들이 양의 뒤를 따라가고 따라가고 하면은 맨 앞에 양은 누구를 따라가냐면 목자를 따라가는 것이죠. 그래서 목자 없는 양 같도다라고 예수께서 탄식하신 것처럼 목자가 없으면 양은 전부 다 멸망의 길, 절벽의 길, 죽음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뒤를 따르는 어리석은 양들은 앞에 가는 양이 절벽으로 떨어지면 그냥 따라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근시안적인 삶을 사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양같이라고 하는 것은 목자 없는 양, 어리석은 양, 자기 스스로 자기의 길이 어디로 가고 있는 것조차 알지 못하는 양입니다. 스올은 음부죠. 예. 음부에 두기로 작정되었다. 사망이 그들의 목자일 것이다. 자, 양은요, 자기 자신은 아무것도 혼자 할 수 없어요. 오직 목자만을 따라가는데 여기 14절에 언급된 이 어리석은 양의 목자가 누구냐? 사망이다. 그 목자가 사망이에요. 목자가 생명이어야지 목자를 따라서 생명을 얻는데 목자가 사망입니다. 그러면 사망을 따라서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를 따라가는 것인가? 그것이 양의 종말을 결정하게 되는 것이죠. 정직한 자들이 아침에 그들을 다스리리니 그들의 아름다움은 소멸하고 스올이 그들의 거처가 되리라. 이 세상에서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목자로 삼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 때문에 우리는 생명의 길로 가고 있다는 사실을 한순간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내가 똑똑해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의 목자가 바로 생명의 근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우리도 또한 생명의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다. 우리가 비록 어려움에 빠지고 실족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스올에서 건져내셔서 하나님이 영접해 주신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넘어질지라도 완전히 넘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 피할 길을 열어주셔서 회복하게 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치부하여 그의 집에 영광이 더할 때 넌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세상에서는 누가 권력을 가지고 있어요? 물질이 많은 사람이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물질이 많은 사람 또 세상의 권력을 가진 사람이 서로 같은 무리들이죠. 그래서 물질의 힘을 가지고 권력을 발합니다. 그럴 때 두려워하지 말라. 재물을 쌓아 올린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가 죽음에 가져가는 것이 없기 때문에 세상에 아무리 돈 많은 재벌이라 할지라도 죽으면 그 돈을 가지고 갈 수가 없습니다. 그의 영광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함이로다. 이 세상에서 어떠한 권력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그것을 가지고 세상을 떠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많은 고대 사회의 왕들이 피라미드도 짓고 왕릉도 짓고 많은 부장품들을 거기에 매장하고 심지어는 사람들도 함께 매장하고 귀금속과 여러 가지들을 묻었지만 그들의 영혼은 그냥 소멸되는 것이죠. 그들이 가지고 있던 모든 권력과 물질은 다 이 땅에 버려두고 가는 것입니다. 그가 비록 생시에 자기를 축하하며 스스로 좋게 함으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지라도, 세상에서 칭찬을 받고 세상에서 물질과 권세를 가지고 높임을 받고 스스로 세상 속에서 물질적인 것으로 축하받고 그랬더라도 그가 죽으면 그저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하는 것뿐이다. 자, 마지막 절에 사람은 존귀한 존재이지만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다. 12절의 내용을 반복하고 있죠. 우리 인간은 당연히 우리 본질이 존귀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그 존귀한 존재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음받았다는 것이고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구원받은 자로서의 존귀함입니다. 그러나 그 존귀함을 깨닫지 못하고 물질 중심의 삶으로 멸망의 길로 가는 사람은 바로 짐승과도 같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특별히 시편 49편 고라 자손이 자신들의 조상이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다가 멸망받은 것을 뚜렷이 기억하고 있는 그의 후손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교훈하면서 모두 다 들으세요. 귀를 기울여 들으세요. 우리는 존귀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음받은 존귀함을 잊지 아니하고 육신 중심, 물질 중심으로 사는 것은 멸망받는 짐승과도 같은 삶입니다. 이렇게 강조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교훈을 외치는 고라자손, 그 고라자손의 입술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큰 뜻을 깨닫고 언제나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따라 순종하여서 이 세상 가운데 믿는 자의 본을 보이고 하나님의 자녀의 덕과 유익을 끼치며 아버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뜻을 이루어가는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음받은 존귀한 존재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육신이나 물질이나 권력을 추구하고 나아가다가 영혼 없는 짐승처럼 멸망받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따라 십자가의 권세와 부활의 능력을 덧입어서 항상 승리하는 삶, 말씀 따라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귀하신 뜻을 이루는 복된 주의 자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이 시간에 우리가 존귀한 존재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 가운데 거하여서 하나님 아버지의 귀한 뜻을 이루어드리는 자녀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믿음의 식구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